안녕하십니까, 씨티헌터입니다. 오늘은 어류한테 독성인 암모니아, 아질산, 질산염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질산염은 솔직히 저는 관리를 안 하기 때문에 여기서 질산염은 생략하겠습니다. 질산화 곡선인데요. 많이 보셨을 겁니다. 첫 번째, 암모니아 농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다가 니트로소모나스가 최고 숫자가 가면 이렇게 떨어지죠. 그리고 아질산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니트로박터가 최고점이 되면 아질산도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질산염은 계속 이렇게 쌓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보면 질산염만 쌓이게 되죠. 제가 많은 분들께 암모니아와 아질산에 노출됐을 때 물고기가 어떻게 반응을 하냐라고 예를 들 때, 암모니아는 화상 개념이고 아질산은 중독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가 쉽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암모니아는 화상이라고 했습니다. 화상이면 어떨까요? 몸에 닿으면 아 따고 경련이 일어나거나, 화상이 하면 붉은 반점 뭐 이런 것들이 생기거나, 화상이 심하면 핀 같은 게 이 세균하고는 좀 다른 게, 세균은 좀 타들어간다면 이거는 이렇게 찢어지거나 이렇게 하여튼 좀 약간 핀 녹음보다는 핀이 상한다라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상이니까 아가미가 어떨까요? 호흡이 당연히 가쁘겠죠. 반면 아질산은 중독이라고 했습니다. 정확하게는 헤모글로빈이 메트 헤모글로빈으로 바뀌면서 몸속에 산소 운반이 안 돼서 질식사 하는 겁니다. 질식사. 그러면 당연히 수면 위로 뜨면서 활동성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 대책은 어떤가? 암모니아나 아질산 중독이 생겼을 때 대책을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가? 인터넷상에는 이 메틸렌 블루가 암모니아와 아질산 중독에 쓰인다고 되어는 있는데요. 암모니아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질산에 대해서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아질산은 그냥 메틸렌 블루 안 쓰더라도 소금만 넣으면 충분히 예방이 됩니다. 그리고 치료도 되고요. 그리고 암모니아나 아질산이나 두 개가 높으면 그냥 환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항상 얘기하지만 고기를 넣기 전에 충분한 물잡이를 하고 정기적으로 테스트 하면서 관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많은 분들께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저는 암모니아만 관리한다. 아질산, 질산염 하지 않는다. 이거 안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현재 사십 개 정도의 어항을 운영 중인데요. 매일 암모니아를 돌아가면서 한 열 개 이상 체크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체크를 안 하더라도 먹이 반응 그리고 활동성 등을 보면 대충 짐작은 할 수 있지만 물생활은 과학입니다. 그래서 뭐 오래 하신 분 아니면 고수분들은 활동성이나 먹이 반응이나 이런 거 보고 대충 짐작을 할 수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나 물생활은 과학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정확한 수치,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특히 초보분들은 관리를 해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번 잡힌 물은 안 깨진다. 내 어항은 물이 잘 잡혀있다.
X입니다. 제가 분명히 하루에 열 번 정도 암모니아 테스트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계속 안 나오다가 그 어떤 날 한 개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개를 대량 환수를 해주면 그 다음날 또 안 나오다가 또 계속 안 나옵니다. 그러다가 또 어떤 날 다른 한 개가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문제가 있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 불특정으로 하나씩 이렇게 암모니아가 검출이 됩니다. 만약에 제가 돌아가면서 테스트를 하지 않았거나 테스트 결과를 모른 채 환수를 하지 않았다면 이 암모니아는 물고기들한테 스트레스나 아니면 독성으로 작용을 해서 분명히 물고기들한테는 물고기가 뭐 질병이 걸리거나 아니면 죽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암모니아가 생겨서 대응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미리미리 테스트를 하면, 돌아가면서 저같이 한 번씩만 하면 예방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반드시 암모니아도 테스트를 한 번씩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암모니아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어떤 불상사를 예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대응도 가능하고요. 보통 사람들에게 저는 암모니아가 뭐 영이면 제일 좋겠죠. 그래도 저는 에이피아이 거로 하기 때문에 최소한 한 단계 영 점 이오 피피엠 이하로 관리해라. 아질산은 저는 관리를 안 하고 질산염도 안 합니다. 그래도 아질산은 그냥 나오면 사람들 보고 환수해서 한 단계 한 영 점 이오 피피엠 정도 됩니다. 한 단계까지 관리하고 정 안되면 소금을 넣으면 된다. 소금만 넣으면 아질산에 중독돼서 죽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암모니아가 질산화 과정을 거쳐서 아질산이 되고 질산염이 되는 걸 산화 반응입니다. 산화. 그리고 다시 산소가 부족하면 질산염이 아질산이 되고 아질산이 암모니아가 되는 걸 환원 반응이라고 합니다. 보통 질산화는 삼 피피엠 이상이면 일어나고요. 물고기가 잘 살기 위해서는 오 피피엠의 디오, 즉 용, 용존 산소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탄을 쓰시거나 아니면 뭐 콩돌 등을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꼭 오 피피엠 이상으로 용존 산소량을 유지를 해 주시고요. 특히 수초 하시는 분들은 라이트를 오프 껐을 때 물고기, 수초, 세균들은 전부 다 호흡을 하니까 물속에 이산화탄소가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산화탄소는 당연히 오프를 해야 되지만 이때는 산소기, 즉 기포기나 뭐 콩돌 이런 aeration을 작동을 해 주시는 게 훨씬 이 물고기들을 건강 상태를 위해서 좋을 겁니다. 그리고 밤에 여과기가 시끄럽다고 끄시는 분이 계신데요. 그러면 수류가 안 통하니까 산소가 공급이 안 되겠죠. 그러면 혐기, 즉 산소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했던 산화 반응이 아니라 환원 반응이 생겨서 암모니아 등 아질산이 생길 수 있으니까 요거는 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뭐 어떤 분은 뭐 여덟 시간 꺼도 괜찮다, 뭐 열 시간 꺼도 괜찮다고 말씀하시지만 이거는 절대적인 숫자는 아니고요. 내 어항이 얼마나 물고기들이 많으냐 이런 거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즉 물고기가 클수록 그리고 물고기가 많을수록 영향을 많이 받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물생활 되세요.